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제 이천십육 년 팔월 십오일 현재 시간 십팔 시 오십이 분입니다. 전면에 보신 그 설린문입니다. 어, 이곳에 이제 쭉 올라가서 전면에 있는 초한지 벽, 초한지 벽화거리로서 초나라 때 중국의 진나라 말부터 한나라 건국까지 시간여행을 에, 담은 것인데, 초나라 왕 항우와 그에 대한 대립을 나누는 유방 등의 지략과 모험, 처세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초한지 소설의 대표적인 장면을 담은 것입니다. 아까 이제 저, 저쪽에 이제 그 삼국지 벽화거리처럼 초한지 벽화거리도 이쪽으로 해서 쭉 해서 양대 어떤 산맥을 이루는 정도의 그런 모습들입니다. 그래서 이곳은 또, 또 자유공원으로 가는 곳하고 이어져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도심 산책을 하면서 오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쪽, 어, 바로 보이는 저쪽 그 맨 끝에, 도로 끝에 지금 손가락에 있는 그 삼국지 벽화거리에서 오른쪽으로 오다가 바로 턴해서 한 오십 미터에서 백 미터 정도 오면 또 초한지 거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양쪽을 보면서 또, 어, 좋은 감상을 하고 이런 설린문을 통해서 또 차이나타운의 음식을 먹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